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암호화폐 투자, 근데 막상 시작하려고 보면 뭐부터 해야 할지 너무 복잡해서 막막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어쩌면 그 해답이 될 수도 있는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나요? 세상에 코인은 너무 많은데 어떤 게 진짜 대박이 될지 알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이 엄청난 기회를 그냥 놓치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바로 이 지점. 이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핵심이에요. 자, 그럼 지금 상황이 어떤지부터 한번 볼까요? 요즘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요, 딱 골드러시라는 말이 떠올라요. 뭔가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는 것 같은데 동시에 하루에도 몇 번씩 널뛰는 가격이랑 그 복잡함 때문에 머리가 찌끈찌끈 아파오죠. 근데 이게 그냥 스쳐 지나가는 유행 같은 게 아니라는 증거가 정말 확실해요. 보세요. 세계에서 제일 큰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를 내놨잖아요. 근데 출시되자마자 전통적인 안전자산의 대표 주자인 금 ETF로 들어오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이 몰렸어요. 이건 뭐로 의미할까요? 바로 큰 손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정말 고민에 빠지는 거죠. 와, 이러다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하는 그 FOMO 아시죠? 그거랑 또 한편으로는 아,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 한순간에 다 날리는 거 아니야? 하는 공포. 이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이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방법은 없는 걸까요? 근데 재밌는 건요, 그 해답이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완전히 새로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잘 아는 주식시장에서 이미 검증될 대로 검증된 아이디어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대체 뭘까요? 정답은 바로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요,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대표 암호화폐들을 한 바구니에 싹 담아서 우리가 그걸 통째로 살 수 있게 만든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뭐 하나를 콕 집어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에다 베팅하는 거죠. 일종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 이해가 아직 좀 어렵다면 우리가 정말 잘 아는 S&P 500 인덱스 펀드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 펀드 하나 사면 사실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미국의 대표 기업 500개에 쪼개서 투자하는 거잖아요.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도요, 원리가 정말 똑같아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이 이 시장을 이끌어가는 대표 선수들을 한 번에 싹 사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이 펀드를 사면 구체적으로 뭐가 그렇게 편해질까요? 어떤 귀찮은 일들을 대신해 주는 걸까요? 가장 핵심적인 장점 두 가지만 딱 짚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큰 장점 딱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는 자동 분산 투자, 그리고 둘째는 귀찮은 보관이 필요 없다는 거.
사실 이 두 가지가 암호화폐 투자할 때 제일 머리 아픈 문제들이거든요. 이걸 해결해 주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코인이 수천 개가 넘는데 그중에서 뭐가 진짜 물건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전문가도 어려운데요. 바로 이럴 때 인덱스 펀드가 힘을 발휘합니다. 펀드 매니저들이 시가총액이나 거래량 같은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이미 시장에서 검증된 애들만 쏙쏙 골라서 담아줘요. 그리고 기준에 미달하면 가차없이 빼버리죠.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잡코인에 잘못 투자할 위험을 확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어쩌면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보관 문제예요. 직접 코인을 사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무슨 하드웨어 지갑을 사야 하고 24개나 되는 비밀 단어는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고 해킹당할까봐 맨날 노심초사하고 FTX처럼 거래소가 갑자기 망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죠. 근데 펀드는 이 모든 골치 아픈 일을 그냥 전문가한테 싹 맡겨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편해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좋은 점만 이야기하면 사기 같잖아요. 그쵸? 세상에 장점만 있는 투자는 없으니까요. 당연히 현실적인 위험, 그리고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부분도 한번 솔직하게 까놓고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앞서 말한 것처럼 가장 큰 장점이 뭐였죠? 내 자산을 펀드 매니저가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지점에서 단점이 시작됩니다. 여기 일종의 맹점이 있는 거죠. 내가 여러 코인에 나눠서 투자했으니까 안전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에요. 만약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인덱스 펀드도 속수무책으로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분산 투자는 개별 코인의 위험을 줄여주는 거지 시장 전체의 위험을 막아주는 마법의 방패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요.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게요, 아직은 비트코인이라는 절대 강자, 이 하나의 거인한테 너무 많이 휘둘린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기침하면 알트코인은 독감에 걸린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여러 코인에 나눠 담아봤자 대장인 비트코인이 꼬꾸라지면 다 같이 힘들어지는 비트코인 리스크에서는 벗어나기가 정말 어려운 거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실제 펀드를 한번 까볼까요? 자, 여기 미국에서 꽤 유명한 비트와이즈 10이라는 펀드가 있는데요. 이름은 10개의 코인에 투자한다고 되어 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와, 무려 80% 가까이가 그냥 비트코인이에요. 이건 뭐 10개의 코인 분산 투자라는 말이 좀 무색하죠? 사실상 비트코인 하나 잘 되길 바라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또 하나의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2.5%. 대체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이게 바로 이 펀드에 매년 내야 하는 운용 수수료입니다. 2.5%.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투자하는 S&P 500 같은 주식 인덱스 펀드 수수료가 보통 0.3% 정도거든요. 그거랑 비교하면 거의 8배나 더 비싼 거예요. 와. 그러니까 그 편리함과 안전함의 대가로 정말 만만치 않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지금까지 장점도 보고 단점도 봤어요. 그럼 이걸 다 합쳐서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한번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예시로 들었던 그 BITTW 펀드의 성적표를 보면 답이 좀 보여요. 2017년에 처음 나오고 나서 지금까지 무려 500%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했어요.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최근 1년만 딱 놓고 보면 수익률은 그보다 훨씬 낮아요. 이게 뭘 말해줄까요? 결국 편리하고 제도권 안에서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은 분명하지만 그 대가로 비싼 수수료와 시장의 큰 변동성은 온전히 감당해야 한다는 거죠. 결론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는 아직은 굉장히 투기적인 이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쉽고 가장 안전하지만 동시에 가장 비싼 입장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결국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이겠죠. 과연 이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가 금융의 미래로 들어가는 똑똑한 방법일까요? 아니면 그냥 똑같은 롤러코스터를 타는데 입장료만 더 비싸게 내는 걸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